전원설비와 전력변환장치 등에서 적용되는 변압기 TrdA0020 UPS의 역률 0.8 부하 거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합니다. 첫 번째 역률 코사인 세타, 두 번째 피상전력, 유효전력, 무효전력에 대한 상호관계, 역률 0.8, 무효전력, 피상전력, UPS와 부하에 대한 시험회로, 각 용량의 값, C부하 및 부하기 역률 0.8일 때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역률 코사인 세타. 역률은 power factor의 약자로 PF로 표현을 하죠. 통상 우리가 용량이라고 표현하는 전력은 PVA equal VI로 표현을 하죠. 이것은 피상전력으로, 피상전력은 유효전력과 무효전력으로 형성되며 그중 유효전력은 피상전력의 역률을 곱한 값으로 계산되며 다음과 같죠. 유효전력 PW는 VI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1이면은 전압과 전류가 동상으로 최대 유효전력이 되죠. 전력 회로에 L 성분이 많으면은 전류가 전압보다 뒤처지는 지상, C 성분이 많으면은 진상인 전력 구성이 됩니다. 상호관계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피상전력은 유효전력과 무효전력, 지상, 진상 이런 식으로 나타나죠. 피상전력 1, 2는 임피던스 PVA equal VI로 나타나고, 유효전력은 저항부하로서 VI 코사인 세타 역률로 표현이 되고, 무효전력 1번은 L부하, 무효전력은 오메가 LI 자승으로 나타나고 C 부하에 대한 것은 오메가 CV 자승으로 표현이 됩니다.
역률 0.8, 역률 0.8이 되는 시타 값은 아크 코사인 0.8 해서 36.87도, 세타 equal 36.87도입니다. 무효 전력은 피상전력 곱하기 사인 36.87 해서 피상전력 곱하기 0.6이 됩니다. 피상전력은 유효전력 자승 플러스 무효전력 자승의 루트 값이 됩니다. 그래서 유효전력이 0.8, 무효전력이 0.6일 때 피상전력은 1로 표현이 됩니다. 시험회로 UPS와 부하의 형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L 부하기 회로와 그 L값, 리액터의 각각의 값 구성에 대해서 설명하기로 하겠습니다. 각 용량의 값, 역률 0.8, 용량 100kV일 때 피상전력, 유효전력, 무효전력의 값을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피상전력 1로 봤을 때 유효 0.8, 무효 0.6이죠. 그래서 각 용량별로 10K에서부터 100kV까지 부하를 걸을 때 유효 전력량과 무효 전력량의 부하를 거는 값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효 전력분에 대한 저항부하, 무효 전력분에 대한 L부하의 그 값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C 부하 및 부하기 역률 0.7일 경우 L 부하에 대한 값의 결정에 대하여 설명을 하였으며 장비 시험 중에 C 부하 시험도 있습니다. 이에 대한 사항은 C 부하기 설계편에서 기술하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